오늘 세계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열대 폭포와 연못 top 십, 십이 마가르다 폭포, 세계에서 가장 손길이 닿지 않은 원시 폭포 중 하나, 열대 밀림을 트레킹해야 도달할 수 있는 신비로운 천연 연못. 구 위 라스 노란자스 폭포, 에메랄드빛 강물 위에 폭포가 떨어지는 환상적 지형, 바위와 물색이 합쳐져 이국적 포토존으로 인기. 팔 위 세물렁 폭포, 다층의 석회석 절벽에서 흘러내리는 투명한 폭포, 열대 밀림 속 나무다리와 천연 풀장이 인상적. 칠 위 콰메 폭포, 정글 깊은 곳에 숨겨진 비밀 폭포, 자연 그대로의 풍경과 인적 드문 청정한 수질. 육 위 에리완 폭포, 칠 단계로 이루어진 층층 구조 폭포, 각 단계마다 수영 가능한 연못이 있으며 하늘색 물빛으로 유명. 오 위 레드 폭포, 철분이 풍부해 붉게 보이는 암석층에서 떨어지는 폭포, 붉은 바위 맑은 연못이 만들어내는 unique한 색조. 사 위 와일루코 폭포, 신들의 눈물이라 불리는 이중 폭포 구조, 열대식물과 이끼로 둘러싸인 초록빛 낙원. 삼 위 테네리 폭포, 화산지대에서 내려오는 폭포수와 깊고 푸른 원형 연못, 열대우림 사이로 떨어지는 단일 낙자 폭포가 인상적. 이 위 하바수 폭포, 붉은 사암 협곡과 대비되는 청록색 폭포수, 열대는 아니지만 강렬한 색채 대비로 초현실적인 분위기. 일 위 쿠랑쿠랑 폭포, 두꺼운 정글 속 맑은 에메랄드빛 폭포, 수영 가능한 연못과 주변 절벽 점프 명소로 유명.